제가 진안군에 들어온 어, 계기? 경, 어, 일은 어쨌든 보면은 원래는 고향은 경기도 고양시인데, 고양시인데, 에, 그 학교를 전주로, 전북대학교를 대학교로 오게 되면서 전라북도로 이사를 오게 됐었고, 어, 그 다음에 진안군에 들어오게 된 거는 전주에 있으면서 농대를 다녔는데, 농대에 있다가 음, 어떤 이제 계기가 돼서 어, 진안군에서 친환경 생태적인 농사를 짓는 농장을 알게 됐고, 그 농장에서 일을 하기로 하면서 어, 진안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조금 여유롭게 살고 싶은 마음과 농사를, 친환경 농사를 지어야겠다는 생각으로 진안군에 들어오게 된 거고, 어, 들어와서 작은 규모로 계속 농사를 지었죠. 작은 규모로. 굉장히 작은 규모로. 한, 한, 최대한 삼사백 평 정도로 계속 지었던 거니까.
나의 어린 시절. 아, 나 일단 초등학교, 중학교를 이제 진안 북일을 나왔지.
응.
농사일 내가 엄청 도와줬지. 그래서 농사일 도와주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막 도망도 치고, 어? 학교 끝나면 일부러 집 방향으로 안 가고 삥 돌아서 가고. 지금 고추 농사 지었지.
인삼들 때문에.
인삼 고추. 그러니까 좀 남들이 하는 거 했지. 리스크 좀 없는 거. 우리 키워야 된 게. 했지.
응.
난 농사 짓는 게 싫었으니까.
아.
힘드니까. 그래서 난 농사를 안 지어야겠다 커서 그러고 있었는데, 고등학교 이제 전주에 있는 농고 갔다가, 원래 고등학교 졸업하고 농사 짓기 싫어서 취업을 하려 했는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 음. 한국농산대학교에 들어갔지. 졸업하고 다시 또 진안을 들어왔지. 육 년, 칠 년 정도 전주에서 생활하다가 다시 또 농사지로 들어왔지.
그 수박 농사를 시작한 거구만, 그래서.
그치, 내가 이제 이왕 들어간 거 제대로 해보자. 공부를 해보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진안에 수박한 농가들이 많이 없었어. 그래서 아, 내가 해보겠다 해서 이제 전공도 바깥채소로 가고 해서 막상 수박을 해보니까 노지 수박이다 보니까 안 되더라고. 그래서 한 삼, 사 년 미끄러졌지. 그러다 이제 하우스 농사 지어야겠다 해서 이제 재작년에 하우스 지어서 지금 상추, 상추 농사 짓고 있지. 이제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이 부모님이랑 나 셋이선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이제 진안에서 계절근로 데려다가 네 명 데리고 있지.
그 어때 좀?
편하지. 편한데 물론 돈도 벌긴 하지. 근데 이게 안 됐을 때 너무 리스크가 큰 것 같아. 농사 한번 망하면은 월급도 못 주니까 아직 고정 수입이 음. 딱 찍히는 게 아니라 이게 뭐 기껏 해봐야 농사 오, 육 년밖에 안 지었은 게 제대로 진 건 이, 삼 년밖에 안 됐으니까.
어. 어.
여유로운 생활을 즐겼냐? 하... 여유로운 생활을 즐긴 적도 있고 못 즐긴 적도 있는데, 어, 평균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꽤나 여유로운 생활이었던 것 같아요. 보면. 어, 특히나 이제 혼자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서 어, 친환경 농사를 안 짓고 그냥 일반 관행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어, 시간적인 여유는 그래도 어, 점점 늘어났고, 상추를 키우다가 수박을 키우는 걸로 넘어가니까 사실은 여유는, 시간적인 여유는 더 생겼었던 것 같고, 어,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농사를 크게 짓지 않기 때문에 돈을 뭐 많이 벌어야 일 년에 한 천만 원 정도?
벌었는데 농사로만 한다고 생각하면 어, 사실 크게 뭐 그냥 일 년을 살아가는데 부족함은 없는 금액이었던 것 같아요. 뭐 돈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 아닐 뿐만이 아니고 뭐 이것저것 주변에 도움을 받을 일들도 많았던 것 같고,
여유롭다라.
음,
이 농사의 매력이 농번기랑 농한기가 있잖아.
음, 음,
보통 사람들은 농번기 때 일 바싹하고 농한기 때 논다고 하는데, 농번기 때 돈을 못 버니까 농한기 때도 일을 해. 나는 이것저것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래서 여유롭지 않아.
음, 음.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항상 스트레스를 받지.
근데 이제 막 누가 시키는 거 막 해야 되고 그런 건 없는 거잖아.
그건 없는데 그게 약간 장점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어? 나는 아직 배송인데 내가 이걸 운영을 해야 되고 경영을 해야 되고, 어?
음,
아직 영농 오 년 차인데 내가 애들을 다 컨트롤하니까 잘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음.
요즘에는, 요즘에는, 어, 사실 굉장히 여유로운 생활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뭐 아침에 에, 상추, 아, 뭐야, 수박을 다 저기 수확을 해서 수박 농사가 끝나서 아침에 사실은 뭐 눈 떠질 때 일어나서 뭐 한 여덟 시 정도에 일어나서 뭐 약간 뭐 청소를 할랑 말랑 하다가 어, 핸드폰도 보고 영화도 보고 글도 좀 쓰고 공부도 하고 강아지 산책도 시키고 여기 동네 친구랑도 뭐 놀기도 하고 돌아다니고 뭐 그렇게 하루를 보내니까. 근데 그 중에 어느 하나도 촉박하게 쫓기면서 하는 게 없다, 남 눈치 보면서 하는 게 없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큰, 음, 포인트고 굉장히 큰, 음, 이점이죠. 그게. 그게 하루에 진짜로 지금 뭐 계속 한 팔월 정도부터 이어지고 있는 일상이고, 그 전에는 뭐 한 일주일에 한 삼 일 정도는 아침에 일어나서 수박 뭐 순을 따러 간다든지 <clears throat> 풀을 좀 맨다든지 뭐 수박 일을 오전에 뭐 한 여섯 시부터 한 뭐 열한 시 정도까지 이렇게 하고 나서는 다시 아까 지금의 일상과 비슷한 일상으로 전환이 되고, 예, 겨울에는 사실은 뭐 겨울에는 더 여유롭고 굉장히 여유롭죠. 예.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이 여유로운 생활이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까에 대한, 어, 해답이 없어서 <clears throat> 불안한 마음은 계속 마음 한켠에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죠.
하, 일단은 지금은 한 십오 년 지났지? 많이 바뀌었지? 어? 우리 때는 학교도 걸어 댕기고 자전거 타고 댕기고 스쿨버스도 없어서 삼십 분 거리를, 어? 중학교 때까지 난 학교를 자전거 타고 댕겼어. 어?
응.
그리고 이제 핸드폰이 없잖아.
응.
핸드폰이 없으니까 학교 끝나면 이제 어? 어디서 만나자!
응.
이러고 만나고 주말에 어?
응.
컴퓨터도 없으니까, 응? 티비도 없고 맨날 애들이랑 산에 가서 놀고 개울에서 놀고 냇가에서 물고기 잡고 놀고, 어?
재밌었어?
이 도시놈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어? 그런 거 있잖아. 나는 한 그래도 한 전주에 집 살 정도만 벌면은, 어? 그때부터는 좀 여유로워지지 않을까.